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구미시장 경선 후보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 토론회 사회를 맡은 강상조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전에 고구마를 고구마밭에서 고구마를 너무 열심히 심다 가가지고 지금 힘이 다 빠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먼저 오늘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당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 토론회는 당원들의 요청에 의해 당원으로서 후보 선택 전에 올바른 선택을 위한 최소한의 요구를 양 캠프에서 수용함으로써 이루어진 소중한 자리인 만큼 당원 여러분께 후보자 선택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아울러 원만한 토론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박수, 환호 및 야유 등의 행위는 일체 금지하고 당원 개별 질문도 하지 않기로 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. 기타 양 후보 간 합의되지 않은 사항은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보님의 발언 순서는 번갈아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보자 발언 순서는 사전에 양 캠프 사무장께서 공정하게 추첨해 주셨습니다. 그럼 먼저 추첨에 의해 두 후보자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에 의해 장